다 돼지들이라서 우리가.
뭐, 얘기 안 나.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
참, 올라와, 빨리 와.
왜 그래, 왜 그래? 자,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저희 건물주님이 사업하고 계시는 이제 상사 1층에는 이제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3층에서 지금 있고 오늘 지금 만나 뵈시는 분들은 저희 이제 건물주님이시고 용진 종합유통상사의 대표님이십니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예,
사장님이 지금 취급하시는 거는 이제 플라스틱류하고 주방용품, 스텐,
예, 예, 그 다음에 스텐, 예, 업소용 물품들하고, 예, 뭐, 칼 종류, 또 스텐 히터 종류, 다 여러 다방면의 제품들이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칼 종류. 사장님 이 사업하신 지금 몇 년 되시죠?
예, 지금 이 사업만, 연계는 사업을 했지만 한 40년 됩니다.
<gasps> 40년.
예, 예, 예.
<laughs> 소매 사업 하신 지 몇 년?
예, 소매가 한 27년,
그럼 이제 도매하신 지 그러면 한 10몇 년, 14년 되시죠?
도매가 13년. 예, 예,
이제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예.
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소매 사업이 좋은지 도매 사업이 좋은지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저도 이제 만 5년이 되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도매 사업에 좀 관심이 많아졌어요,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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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제 유저들을 일일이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어필을 해드리는 게 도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무 공간이 조그맣게 돼 있어도 제가 볼 때는 거의 업무라는 게 거의 물건 사는 전화가 대부분 아닙니까, 거의?
음, 음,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그 도매가 좋죠.
네, 그렇지.
그리고 네네네.
그리고 이제, 예, 소매상은 하나 두 개씩 갖고 이제 가격을 흥정해야 되지만은, 예, 도매를 하다 보면은 10개 단위가 커지고, 액면도 커지고, 또 도매를 하다 보면은 보는 안목, 시야가 좀 넓어지는 것은 좀 장단점도 있고, 단점이라는 것은 자리가 좀 많이 필요하고 좀 투자가 투자 비용이 붙어서 이제 그런 것이고, 소매는 동네만 움직이다 보기 때문에 큰 그림이 그려지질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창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 젊었으면 도매도 한번 해봐라.
아, 저도 그래요. 저도 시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는 사장님 인터넷이 너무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이 광고가 되게 많이 유혹을 시켜요. 그냥 이제 뭐 무자본, 무재고 다 이제 위탁 판매, 재고 없이 장사하게 해주셨다는 이제 큰 기업들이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찍을 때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많이는 얘기 못 드리지만 저는 제가 어느 정도 80% 이상 자신하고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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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저도 그렇게 해봤고 재고 없이 장사하는 거는 장사를 하게 되면 마진을 극대화시키지는 절대 못 하잖아요.
음. 못해, 못해. 그렇지. 재고 없이 하다 보면은 공장에서 그 신뢰관계가 또 중요하다 보니까 10개 공장에서 10개 구입할 때하고 50개 구입할 때하고 그러니까 200개 구입할 때는 가격이 약간 한 5% 이상 정도 차이가 나지 않을까.
재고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물건을 재고를 이렇게 해야지 물건 파는 데도 이제 편하고 재고로 주문을 맡아놓고 재고가 없어가지고 납품을 못 생긴다면 그건 신뢰관계가 금이 깨지기 때문에 무조건 재고를 좀 놔두는 것이 좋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재고로가 이제 2년 동안 재고 없이 장사하다가 재고 두고 하니까 마음이 편해져요.
그렇지.
사장님도 그거 많이 아시죠?
그렇지, 많이 알지.
이 궁금해하는 게 소매 장사를 하시다가 이제 도매로 전환을 했잖아요. 그때 자본금이 많이 투입되셨나요?
많이 다 투입됐지.
어,
그리고 처음 장사할 때만 해도 요즘은 거품이 다 빠졌다면 돼요. 제조도 마찬가지, 도매도 마찬가지, 소매도 마찬가지.
그렇죠.
요즘은 자기 자본이 없으면 장사가 쉽지 않아요.
도매가 이제 매력적이긴 한데 돈이 드는 게 이제 힘들죠.
그렇지. 뭐 힘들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자본금이 만약에 있으시다 그러시면 저는 적극적으로 도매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도매가 회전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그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좀 유명한 이유가 남들이 다 구비하기 없는 구색을 많이 갖추고 계시잖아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업체 같은 경우는 일찍 출근해서 또 일찍 마무리되는 그런 특징이 있죠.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렇지.
그리고 이 답십리가 좋은 게 이런 도매 하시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공구팜 같은 경우는 물건을 많이 다양하게 올려도 제가 재고가 없어도 바로 당일 발송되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장님 같은 경우는 여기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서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있습니다. 다들 시청자들이. 그럼 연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요? 그게 제일 궁금해요, 다들.
예, 매출은 비밀인데, 예, 비밀인데, 예, 직원들 월급 주고, 예, 한 달에 뭐 돈 1,000만 원 벌지 않을까.
예, 대략적으로 그냥. 네네. 네. 에이, 그거는 좀 안 되시고, 이익금은 그냥 공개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매출, 아니요, 예, 매출한 매달 되지.
매출이 어느 정도 되세요? 한 50억 정도 되지 않으세요?
아, 그렇게 안 되지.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안 되지. 예, 답십리가 좋은 것이, 예, 전국적으로 황물이나 뭐냐 그러면 그 가정 농촌이나 도시나 쓰는 자장 제품들, 그거 반면에 또 청소용품, 최고로 유명한 시장이거든요, 답십리가.
네네네. 네네. 그렇죠. 답십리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걸로.
근데 이 동네에 사는 곳은 그래도 앞으로도 해볼지 않냐, 좋지 않냐, 그런 생각이.
예.
예, 젊은 사람이 장사를 해라. 왜 그러냐?
네네네.
지금은 장사를 안 하려고 그래, 젊은 사람. 남이 안 하는 사업, 장사를 하는 사업이 돈 버는 사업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5년 지나 10년 지나면은 젊은 사람들은 무조건 자기 열심히 하면은, 예, 먹고 사는데 또 노후까지 살 수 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죠. 사장님도 지금 향후 계획이 지금 인터넷 시장에 지금 진출하실 생각이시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보시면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구매 매출은 오프라인은 줄어들고 온라인이 계속 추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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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왜냐면 이 사람들 인식에 온라인이 싸다라는 인식도 있고, 그리고 지금은 딜리버리 시스템이 너무 좋다 보니까 주문만 하면 다음날 바로 집 앞까지 오는 게 대부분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저기 여기 용진 종합상사 사장님 역시 지금 인터넷 사업을 지금 구성하고 계세요.
종합상사.
그래서 저랑 이제 알게 된 지 오래 되셨으니까 뭐 문의 주시면 저도 이제 도와드리려고 그러고, 저 또한 이제 시청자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고에 있는 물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
거의 뭐 플라스틱, 스텐, 주방용품 이런 거 다 있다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런 물건을 그 사장님 업체에서 이제 그 도매업체에서 물건을 받아다가 판매하는 그런 유저들도 만들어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당연히, 당연.
그죠? 그죠? 예, 그런 거는 저희 공구팜으로 문의를 주시면 사장님 같은 거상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약한 소매업자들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 주방용품 카테고리는 제가 얘기 드리자면 가격이 굉장히 민감한 겁니다. 왜냐면 가격이 또 싸기 때문에 대차 주기가 되게 짧아요. 남들은 만약에 제가 파는 거 중에 뭐 후레쉬 20만 원짜리 하나 사면 몇 년 있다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이런 수저, 젓가락, 뭐 휴지통, 후라이팬 이런 거는 뭐 그렇죠.
소모성용, 소모용품.
대차 주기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민감해요. 근데 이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뭐 아이템이 워낙 많으시니까 관리할 수 있는 직원만 잘 뽑으셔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하라 이렇게 지시 같은 거 이제 좀 잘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그 창고 사장님 이 지하 한 번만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여기는 지금 이제 보시면 2층입니다. 2층. 여기는 이제 이게 상품들이 다 분류가 돼 있나요? 이쪽은 이제 뭐가 있는 거죠? 이렇게는?
어디?
여기 2층하고 이제 지하하고 1층.
지하는 이제 플라스틱은 스텐.
여기는 이제 스텐.
사무실은 재터리 종류들이고, 얘한테 물통 종류들.
네네네네.
또 일단 아이스박스, 아까 좀 아이스박스.
네네네.
응?
그러니까 제 사무실 여기 3층이고요. 3층 밑이 지금 여기 사장님이 계신 여기 사무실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스텐이죠. 이게 스텐.
예, 예, 예.
충성아 이쪽으로 와봐.
요즘은
우리 그 밥 먹을 때 놓고,
스텐 찬사라. 스텐 찬사라들. 마늘도 넣고, 마늘 찬사라.
네네. 오늘 그거를, 와, 진짜 이렇게 많은 물건을 다 올리려면은 밤새도록 해서 한 3, 4개월은 걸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집게 종류들이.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가이드 정도.
네. 자, 이제 여기가 2층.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여기는 반대편.
창고.
예, 창고 여기는 플라스틱 종류네요. 여기는 보면.
아니,
의자 같은 거 있는 데죠. 의자 같은 거. 여기서 이제 바로 내려갈 수 있나?
다른 것도 있지.
야. <laughs> 여기서 이제 타고 내려가는 거야?
아니, 안 들어가도 이제 타고 내려가죠. 편하게.
진짜 이런 거 되게 잘 팔리잖아요. 이게 휴지통 이런 거는 진짜.
원래 다들 타면, 이거 타면 안 되는데, 다 물건 한 번 더 타.
예.
이거 타고 내려가죠.
자, 이제 흔한 저기 답십리 사장님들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참. 오, 무서워. 오!
괜찮아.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근데 타.
다 돼지들이라서 우리가.
뭐, 돼지 안 나와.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아, 빨리 와, 야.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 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참, 올라와, 빨리 와. 손 잡지 마, 그거. 혹 들어가면 안 돼.
어이씨.
아니, 왜 그래?
해봤자 2층에서 지하로 떨어지는 거야.
그래.
이거 딱 뭐냐 200kg.
왜 이렇게 무서워, 이게? 오, 나 미치겠다. 이거 타고 무섭대요, 지금.
이렇게 내려가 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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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내려가.
야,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지하까지 내려왔고요. 자, 아이템 죽이는 거 있습니다. 이 의자 아시죠? 그 여름 되면은 야장 깔아서 이제 많이 음식점에서 사는 거. 이거 진짜 잘 팔립니다, 의자.
이렇게 찍어서 식도에서 물좀 타고 해서
네네. 뭐 급식 사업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음식점 창업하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시면 아이템 엄청 많습니다.
여름에 아이스박스 찍고
한 곳에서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미니 상자들 테이블.
네, 상자들. 와, 이거를 다 직원들이 다 옮기는 거야? 이 여름 되면은 한 번에 쭉 빠졌다 한 번 또 들어올 거 아니야.
아이 도지 도마. 이거 두부 상자.
아, 두부 상자.
큰 거 작은 거.
아니, 결국은 이렇게 재고를 많이 갖고 있으면 이게 이제 돈이 순환이 이제 회전이 돼서 보면 이제 이게 돈이 되는 겁니다, 이게.
가졌어.
Up, Snoop? Yeah. You come on, right? Yeah. Yeah.